아, 파키. 뭐야, 왜, 씨. 내 거 왜 안 나오냐? 어? 와, 유튜브 이제 시작했지. 됐어. 데이지 어서 와라. 어. 까자! 데이지 까자! 야, 빨리. 애들 오기 전에 시작, 미션 좀 하자. 어. 애들 오기 전에 반사경, 이거 뭐야. 응? 아니야, 바로 할 거야. Triple Showdown! Triple Showdown! 아, 있어봐. 아, 이거였지? 어. 생성! 들어오세요. 어. 경록이 어서와. 야, 빨리빨리 들어와, 임마. 어. 형, 커피 한 잔, 커피 타올게. 들어와 있어. Shut up! Shut up, boy! 야, 데이지는 아직도 우리 순이로 돼 있네. 어. 순이 여기 보이냐? 얘들아, 재밌는 거 보여줄까? 순이 옆에 또 한 마리 있어. 보여? 저 하얀 애 보이냐? 여기? 저 한 마리 누워 있잖아. 쟤야, 그 전 주인이 버리고 갔어. 어. 야, 근데 어떻게 솔직히 십몇 년을 키우던 강아지를 버리고 갈 수가 있냐? 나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제 이름은 발리야, 발리. 저 친구의 이름은 발리입니다. 발리. 근데 순이가 되게 싫어해요. 내가 쟤 이뻐하려고 하면은 겁나 물어. 물라고 해. 피해 주시고요. 서든 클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 서든 클마라는 아이디는 처음 봅니다. 안 맞아. 그따위 거 절대 안 맞아. 와, 아이씨, 뭐야. 잘 봤는데. 잠깐만. 여기서 키 세팅 좀 해야 되겠다. 안 죽어버리는 센스. 안 죽어버리는 센스. 야, 우리 옆으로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와, 씨. 아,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개 아깝네. 러브야, 어서 와라. 버텨, 버텨, 얘들아, 할 수 있어. 버텨. 4초만 버텨. 1초, 1초. 아, 씨. 1초만 버텼어도 3등은 아닌데. 근데 내가 잘못 골랐어. 잠깐만, 얘들아, 나 키 세팅 좀 할게. 마우스 휠? Number 9? 스페이스바? 이거를 2kg 가야지. 나이스 바. 넘버 6. 우클릭? 레인저스! 기준이 어서 와라.
야, 5대5 가자. 더 들어오세요. 5대5 갑니다. 5대5로 개 쩔어주겠어. 트로피전 하고 있잖아. 얘들아, 이거 트로피전 아니야? 트로피전 맞잖아. 아, 클로브가 파라다이스니? 파라다이스 어서 와라. 얘들아, 근데 이 노래 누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파라다이스 어서 오고. 가자. 레디 해주세요. 간만에 좀 이쁜 애로 하자. 아, ready ready ready. 오케이, 바로 시작하고요. 야, 애들아, 너희들 방학 언제부터 하냐? 방학 하지 않았냐? 지금? 지금 12월 말이잖아. 내일 모레면 또 크리스마스네. 얘들아, 형은 임마 크리스마스 선물 바라지 않습니다. 너희들 그 엄마 아빠의 지갑 속에 있는 카드 있잖아. 그 정도? 그 정도로 만족할게, 형은. 더 이상 뭘 바라지 않는다. 야, 우리 팀 어디 갔냐 다. 야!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어디 감히 내 앞에서 깝쳐?
응, 안 맞아. 어림없어. 절대 안 나가죠? 아니니 어서 와라. 아니니 아이디는 기억을 하지 내가. 그렇지. 야, 못 넣어도 돼. 이거나 먹어 임마. 그렇지, 이거거든. 뒤에서 백업을 해. DSP 어서 와라. 뒤에서 백업을 살살 해주면서 아, 뭐야, 이씨. 아, 잘 막았는데 이거 뭐야. 개 아깝고. 3kill no die 3kill. 야, 경록이. 야, 경록이 너 10kill 실화냐? 야, 씨. 어떻게 10kill을 하냐. 지하고 지 어서 와라. 자, 빨리빨리 오세요. 안 써, 씨. 월드 파이널 경쟁전 보상을 강화하세요? 이제 뭐 의미가 있냐 이게? 아무 의미 없다. 후짱이라고. 후짱이 반갑다. 파라다이스 어서 오고. 아, 파라다이스 가자. 브롤 왜 안 키고 왜 지금 키냐고? 내 마음이야 임마. 원래 잘라 그랬어. 원래 좀 자다가 이따 저녁 때 한 9시쯤 킬까 이 생각이었는데. 어? 와, 이거 던질 수가 있구나. 선인장을 이제 던질 수가 있구나 얘들아.
아래에 있다. 아래, 아래, 아래. 오! 천천히. 한 마리 잡아주는 센스. 개 오지는 센스. 밀고 들어가자 얘들아. 아이씨 뭐야. 아이씨. 스파이크 일가제시 사기라고? 다음 판에 한번 일가제 내볼게. 그렇지, 요거고. 나이스. 와, 씨. 아, 저기 당근이? 당근이 왜? 당근이. 야, 지우가 당근이냐? 중학생 되냐 이번에? 와. 그렇지, 승리. 나이스. 야, 우리 당근이가 드디어 잼민이를 벗어나는구나. 당근이 어서 와라. 야, 지우가 당근이 아니야? 나는 지우가 당근인 줄 알았는데? 아, 일가젯으로라고 그랬지? 가시를 조준하고 발사해 줍니다. 가시 2개 맞은 대상 1초 동안 속박상. 이거 뭔데? 요걸로 한 번 더 해보자. 똥스로 갑니다. 똥스. 어? 이거 뭐야? 우와.
삐걱삐걱 스파이크 이거 하나 사자. 얘들아, 이거 하나 사자. 데이지 이제 너 6학년이야? 아직 잼민이를 못 벗어났구나 너. 가자. 얘들아, 너희들 있잖아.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힘들어지는 거야 인생이. 알았지? 파이팅 하자 우리. 파이팅 하면서 열심히 살자 얘들아. 인생이 힘들어. 죽었죠? 재윤이 죽어버렸죠? 재윤이 부들부들 대다가 죽어버렸죠? <laughs> 응, 안 가? 응, 그리 안 가? 응, 안 갈 거야. 그리 안 갈 거지롱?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그렇지! 그렇지! 야, 쏴 죽여! 쏴 죽여! 아, 졸라 아깝네. 잡을 수 있었는데. 오! 아이씨. 엠버가 있었네. 지금 5학년이라고? 아씨. 야, 엠버를 딱 보면 있잖아. 왜 이렇게 멀어지냐. 사람 TH면 쓰냐? 사람이 어서와. 잘가, 임마. 깝치지 마라. 깝치지 마라. 죽는다, 이 자식아! 이거거든. 나 혼자 죽진 않아요. 같이 죽자. 같이 죽자, 이것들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PC의 한계야. PC 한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안 돼! 아이씨! 아! <laughs> 스쿼드 26년의 서비스. 야, 그거 다 알고 있었잖아, 임마. 야, 다 알고 있는 이야기를 임마 이제 오면 어떻게 하냐? 스쿼드 버스터즈 서비스 종료했잖아. 지면 애들아 리방 할게요. 야, 유저야 지켜준다며 임마. 어떻게 된 거야? 자, 이번에는 녹아웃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니, 씨발, 이 맵이 뭐가 좋았지? 녹아웃으로 한번. 녹아웃인데, 요 맵에서는 그롭 한번 해볼까요? 그롭? 희귀도 순이 아니라 트로피 순. 그롭 어디 갔냐, 내꺼? 최대 애들아, 이거 뭐 좀 이상해진 거 아니냐? 트로피가 왜 이 모양이야, 나? 그롭 어디 갔냐, 내꺼? 일단 그롭으로 가자. Come on, yo. 얘들아, 한 판하고 리방하고 한 판하고 리방하고 이렇게 할게. 들어오세요. 자, 보자. 3연속 빠르게 던지기. 아군의 덤불 속을 볼 수 있도록 서서히. 그로의 폭탄 레이더 감시들을 꺼내. 이거 뭐야? 올라가고. 기어는 어차피 이거밖에 없고. 하차 살 돈은 있는데 하차 사기 돈이 아깝다 너무. 스카이 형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 어떻게 식사는 하셨습니까? 아이씨, 잠깐만, 나 커피 가져와야 되는데 물을 끓여놓고 커피를 안 타오고 있어요 지금. 얘들아, 그 게임 소리가 너무 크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볼륨을 좀 올려놨거든요. 게임 소리가 너무 크면 이야기 좀 부탁드립니다. 한 마리 잡아버려죠? 응, 안 죽어버리죠? 나는 죽지 않죠? 이거나 먹어! 응, 안 죽죠? 응, 어림없죠? 응. 궁이나 채워라. 네, 궁이나 채워라 임마.
아이씨. 야, 모티스한테 죽냐, 어떡해. 갈비, 야, 갈비찜? 아니잖아. 갈비찜이 아니라, 밥 위에 갈비. 와씨. 다 잡았는데. 아씨, 아깝다. 와, 너무 아깝다. 밥 위에 소고기, 아닌데. 그 근육맨 그거잖아요. 그렇지, 잡아주시고. Nice! Nice! 일로와. Come on요. Come on요, 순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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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 됐어. 좋았다. 트로피 올라가고요. 민혁이 어서오고, 민혁이 반갑다. 자, 쪽쪽 올라갑시다. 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하고 리방하고 하자. 한 판하고 리방. 야, 왜 이렇게 애들이 없냐? 있어봐. 야, 왜 이렇게 애들이 없어? 이겼어도 버려지는 게 인생이야. 요게 인생의 진리야, 임마. 저번에 밤 12시에 미녀가 안 자냐 그분입니다. 누구였지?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잠깐 있어봐. 나 커피 안 갖고 왔는데, 아이씨. 얘들아, 다음 판 시작할 때 커피 가져오라고 이야기 좀 해주세요. 나 맨날 잊어먹냐. 치지직 켜져 있어. 치지직은 켜놨습니다, 제가.
씨, 바로 죽었네, 씨. 야, 왜 우리 순삭당했냐, 이거? 버퍼링 걸린다고? 진짜로? 천천히 가자, 얘들아. 아, 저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와, 씨. 렉 걸려? 아, 미치겠네. 그러네. 왜 렉 걸리지? 렉이 걸릴 이유가 없거든요, 지금. 잠깐만 있어봐. 오이씨. 아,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잠깐만 있어봐. 인터넷 속도. 인터넷 속도. 속도 측정을 한번 해보자. 뭐야? 아, 인터넷 속도는 그다지 이상이 없는데? 야, 너희들 거가 이상이 있는 거 아니야? 아, 버퍼링 있네. 버퍼링이 있다. 에? 리셋하자. 리셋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